여덟 척으로 이루어진 일본 함대가 천구백사십이 년 팔월 구일 날이 바뀌자마자 사보섬 연해로 진입하고 연합군 남부그룹 중순양함, 구축함들과 성공적으로 교전을 벌인 뒤 북쪽으로 방향을 돌려 기습에 대비가 되어 있지 않았던 북부그룹의 미군 중순양함들을 또한 일방적으로 공격하고 서치라이트를 모두 끄고 공격을 마친 것이 팔월 구일 오전 두 시 십육 분이었습니다. 집중 사격으로 인한 조타 장애로 제대로 이동하지도 못하고 당한 미군 함정들과는 달리 일본 함대는 이동을 계속해 두 시 십육 분 정도에는 대략 이 정도 위치까지 도달해 있었습니다. 중순양함 퀸시는 전투 중 스물한 발의 팔 인치 포탄을 쏘고 이 그림에서 보시듯이 최소 서른여섯 발에서 최대 쉰네 발의 명중탄 그리고 세 발의 어뢰를 맞았습니다. 중순양함 아스토리아는 백여 발의 팔 인치와 오 인치 포탄을 쏘았으나 최소 서른네 발에서 예순세 발의 명중탄을 맞았습니다. 북부그룹의 기함인 빈센스는 오십여 발의 사격을 가하는데 성공했으나 최소 쉰일곱 발에서 일흔네 발의 명중탄과 두 발의 어뢰를 맞았습니다. 대응 사격을 제일 못한 함정은 남부그룹의 캔버라로 팔 인치 포는 아예 사격을 못했고 사 인치 포만 세 발, 그리고 스물네 발의 명중탄을 맞았습니다. 전투가 마무리된 팔월 구일 두 시 이십 분 유나기를 제외한 일본 함대 여섯 척은 기함 초카이의 미카와 중장에게서 전 함대 철수의 명령을 받습니다. 원래 일본 함대가 출동한 목표는 과달카날에 상륙한 미군 수송선단을 공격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왜 미군 호위함들만을 공격하고 호위함들이 큰 피해를 입었는데도 철수한 것일까요? 미카와 제독이 천구백사십구 년에 증언한 바에 의하면 수송선단을 공격할 것인가 아니면 퇴각할 것인가에 대해 참모들의 의견이 갈렸다고 합니다. 그렇지만 결국 퇴각하게 된 이유는 이미 사보섬을 위쪽으로 돌아 북서쪽으로 상당히 항진한 상황에서 함대를 정렬해서 다시 수송선단 공격을 위해 재돌입하는데 두 시간 정도 소요되고 전투하다가 날이 밝으면 바로 미군 항공기들의 공격을 받게 되는 것이 가장 큰 이유였습니다. 게다가 일본군은 미군 항공모함이 철수했다는 사실을 모르고 있었습니다. 또한 이날의 해전으로 어뢰가 거의 다 떨어진 상황이기도 했습니다.
또한 일본 함대가 출발할 때 나가노 오사미 해군 군령부 총장이 미카와 제독에게 무리한 요청인 것은 알지만 일본은 공업력이 현재 딸리는 상황이라서 가급적 함정을 잃는 일은 없도록 해달라고 요청했다고 합니다. 이런 여러 요소들이 미카와 제독이 더 이상의 공격을 피하고 퇴각한 이유라고 할 수 있습니다. 팔월 구일 오전 두 시 이십 분경 일본 함대의 위치는 이쯤으로 생각되며 사보섬 북쪽 경계를 막고 있던 랄프 탈벗과 포격전을 벌이지만 곧 멈추고 빠져나갑니다. 랄프 탈벗은 이 마지막 포격전에서 심한 손상을 입었지만 함을 살리는 데는 성공합니다. 사보섬 근해에서의 전투가 이제 마무리되었습니다. 가장 먼저 침몰한 중순양함은 퀸시였습니다. 이 사진이 찍히고 얼마 되지 않은 팔월 구일 오전 두 시 삼십팔 분 퀸시는 사보섬 동쪽 약 십이 킬로미터 해상에서 삼백칠십 명의 전사자를 낸 채 침몰합니다. 곧이어 두 시 사십 분 빈센스에서 퇴함 명령이 내려지고 둘리틀 공습 선단에도 참가했고 미드웨이 해전에서도 활약했던 중순양함 빈센스는 삼백삼십이 명의 전사자를 낸 채 침몰합니다. 캔버라는 비록 큰 피해를 입었지만 바로 침몰할 위기는 아니었습니다. 그렇지만 오전 여섯 시 삼십 분까지 동력을 회복 못하면 자침시키라는 명령이 내려지고 결국 미국 구축함에 의해 오전 여덟 시경 사보섬과 과달카날 사이 바다에 침몰했습니다. 캔버라에서는 여든네 명이 전사했습니다. 아스토리아는 미드웨이 해전에 참가해서 요크타운이 히류로부터 폭격을 받았을 때 플래처 제독의 기함 역할을 하기도 했는데요. 큰 피해를 입은 아스토리아를 구하기 위한 많은 노력이 전개되었으나 결국 모든 노력이 수포로 돌아가고 팔월 구일 열두 시 십육 분 이백십구 명의 사망자를 낸 채 침몰했습니다. 과달카날 근해에서 일본 항공대의 공습을 받고 큰 피해를 입은 자비스. 수리를 위해 과달카날을 천천히 떠나는데 마침 이때 사보섬 남쪽으로 들어오던 일본 함대를 만나지만 재수좋게 통과하고 자기를 쫓아오던 일본 구축함 유나기와의 교전도 별 피해 없이 빠져나가고 천천히 항진하다가 팔월 구일 오전 세 시가 넘어 구축함 블루에 발견됩니다. 자비스는 블루와 램프를 이용한 교신에서 함에 별 이상이 없음을 알리고 다시 사라집니다.
날이 밝고 팔월 구일 오전 아홉 시 삼십 분 자비스는 과달카날을 돌아 항진하고 있었습니다. 이때 퇴각하던 미 항모 사라토가에서 발진한 정찰기 한 대가 자비스를 발견합니다. 이 당시 자비스는 칠 노트의 느린 속도로 항진하고 있었고 함의 상태도 상당히 안 좋았습니다. 자비스는 이런 상황에서 수리를 위해 호주까지 단독 항해로 가야만 했는데요. 유나기로부터 자비스에 관한 보고를 들은 미카와 제독은 이를 라바울에 다시 보고합니다. 라바울의 일본 항공대 정찰기는 자비스를 발견하고 이를 순양함이라고 보고하고 더 확실하고 쉬운 타겟이 된 자비스에 항공기들을 보냅니다. 오후 한 시경 일본 뇌격기 열여섯 대가 자비스를 발견하고 공격에 들어갑니다. 자비스는 일본 항공대의 압도적인 화력에 결국 침몰하게 되고 구명보트 등을 이미 전부 제거한 상태에서 침몰했기 때문에 이백육십사 명의 승조원이 망망대해에서 전부 사망하고 맙니다. 자비스는 이 와중에 두 대의 뇌격기를 격추시키기도 했습니다. 사보섬 해전에서 큰 피해를 입은 연합군에게 한 가지 위안이라면 전투 다음 날인 팔월 십일 오전 미군 잠수함 에스 사십사가 카비행으로 돌아가던 초카이를 제외한 네 척의 중순양함을 따라잡아서 카코의 어뢰를 발사해 침몰시키고 예순여덟 명의 사망자까지 나게 됩니다. 사보섬 해전의 결과는 아니었지만 일본은 결국 귀중한 한 척의 중순양함을 잃게 되었습니다. 일본 함대가 남부그룹과 북부그룹의 함정들을 차례로 상대하면서 북쪽으로 빠져나가는 데는 전투 시작부터 채 사십 분이 걸리지 않았는데요. 여기서 연합군은 중순양함 네 척을 잃고 천칠십칠 명의 전사자를 냈습니다. 북부그룹을 지휘하던 빈센스 함장 리프콜 대령은 이후 함정 지휘를 맡지 못하고 행정직만 전전하다 종전을 맞았고, 남부그룹의 사실상 지휘관이었지만 전투와 상황 보고 둘 다 망쳐버린 보우드 대령은 사보섬 해전에 관한 미 해군의 보고서가 보우드 대령에게 특히 비판적으로 된 것을 보고 다음 해인 천구백사십삼 년 사월 스스로 목숨을 끊습니다. 사보섬 해전 보고서에서 징계가 요청된 간부는 보우드 함장이 유일했습니다.
미국에는 사보섬 해전, 일본에는 제일 차 솔로몬 해전으로 알려져 있지만 또한 다섯 마리의 앉은뱅이 오리, 즉 다섯 개의 쉬운 목표물 전투라고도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 다섯 마리의 오리가 바로 제대로 역할을 못하고 당한 연합군 중순양함들이었던 것입니다. 사보섬 해전은 군함들 간의 격돌이었지만 더 중요한 것은 앞으로 벌어질 과달카날 육상전을 하게 될 병력들을 위한 수송, 보급 선단이었는데요. 일본 함대는 사보섬 해전에서 비록 큰 성과를 거두었지만 본래 목표인 수송, 보급선단 공격은 하지 못해 아쉬운 점이 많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 과달카날 상륙에 관련해 네 편의 영상이 있고 사보섬 해전 시리즈가 뒤를 이었는데요. 앞으로 사보섬 해전 이후 과달카날 작전에 관한 영상이 계속 올라갑니다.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시청 부탁드립니다.